Walk into the place, I spot you from a ways. My heart, it started racing. The crowd across the way, flowers on your face, and denim from the eighties.
지금 다른 케이티를 봤는데 지금 다른 케이티는 지금 휴무예요. 웬일이야. 네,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 하루.
그리고 삼성이 지금 부품을 안 들어, 이십이 부품이 안 나와서 저희가 실사에 원래 에스 이십일 같은 경우에는 그 필름 붙여서 나오는데 이십일은 이제 필름도 안 붙여서 나오고 근데 점점 뭐가 없어지고 있어요. 이어폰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새로 생긴 카페에 한번 투어를 가보겠습니다.
셀 수도 없을걸?
오늘은 잠깐 출장에 가가지고 사복으로 일단 입었어요. 그래서 명찰만 우선 차고 이제 아침에 교육이 있어서 교육 근처에 교육 근처 카페 있거든요. 거기 가가지고 유자차랑 식빵을 샀습니다. 이 식빵이 이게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거의 그냥 중독 수준이에요. 갓 구운 빵 잘라서 주시고, 이게 만약에 다 갓 나오면은 그냥 안 잘라주시거든요. 진짜 근데 맛있어요.
이따가 아이폰 개통 이제 하러 오실 건데 케이스가 필름 두 개나 남아가지고 조금 이제 마음이 좀 불안해요. 왜냐면 어제 필름을 세 개나 갈아드렸거든요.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지금 보면은 케이티 모바일 고객님께 드리는 특별한 혜택으로 유튜브 프리미엄 삼 개월권 무료로 지금 제공하고 있거든요. 근데 만 십구 세 이상의 케이티 모바일 고객, 그리고 유튜브 프리미엄 신규 고객만 가능하시고 법인 명의 알뜰폰 불가능하시고 케이티 그 마이 케이티 어플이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유튜브 프리미엄 검색하시고 치면은 이렇게 삼 개월 동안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유튜브 프리미엄 원래 안 써봤는데 혜택이 있어서 써보고 좋으면은 유튜브 프리미엄 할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지금 써본 소감으로는 좋아요. 그래서 앞으로 또 쓰지 않을까. 이제 아이폰 에스이 사전 예약 기간은 십팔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진행되고요. 이십오 일부터 사전 예약, 아, 사전 개통이 진행되는 것 같아요. 용량은 육십사 기가부터 이백오십육 기가까지 있고요. 색상은 레드, 스타라이트, 미드나이트 이렇게 들어가고, 아무튼 전작보다는 좀 나아진 것 같은데 홈 버튼이 이거 에스이에는 있어요. 그리고 프로, 프로 맥스, 미니 십삼에도 알파인 그린이 이렇게 다 들어가요. 아, 프로 기종에는 알파인 그린이고 그냥 미니에는 그냥 그린으로 들어가네요. 일단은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눈이 와요. 오늘은 그래서 출근을 음, 하고 싶지 않은 날이지만 그래도 출근을 해야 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와, 거의 뭐 한겨울보다 더 많이 내리는 수준이에요. 언박싱이 엄청 많아요. 이건 옷이고요. 이거는 뭐 이거는 A53 포스터예요. A53 이제 구매 사전 예약해서 구매하면은 버즈 라이브를 주거든요. 보고 싶은 다 가버린 오늘 종이를 버렸는데 또 포스터가. 짠! 이거는 제 친구가 준 오설록 화이트데이 때 줬거든요. 언박싱 하겠습니다. 언박싱. 맨날 택배를 여기다 시켜가지고 여기 택배 그 박스가 엄청 많아요. 맨날 치우는데도 계속 쌓여요. 저 화이트데이라고 아무것도 못 받는다 그랬는데 와, 웨하스 그린티 웨하스 이랑 그리고 오설록 초콜릿 엄마 블랙티 맛있겠다 이거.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다 먹어볼게요. 지금은 이제 <clears throat> 저희가 전단지로 고객님들한테 홍보를 해가지고 케이스랑 필름 무상 교체, 케이스 또는 필름 무상 교체 해드리는 이벤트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You said it was hard to read me. You said that I should speak my mind, but if I did that, baby, I would be talking all the time. Mm.